갑시다. 네, 미니 삼 회 팔 번이에요. 어, 음, 밑줄을 조금 확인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저는 좀 이 함축의미 추론에서 밑줄을 읽으라는 소리를 잘 안 해요. 왜냐면 보통 이제 애들이 읽다 보면 어떤 걸 하냐면 봐봐. 이걸 읽잖아, 읽잖아? 그러면 지속적으로 마스크를 쓰고 있다라고 해석하는 건 좋은데 여기에 갇혀요. 갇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제가 좀 확대할게요. 너무 작네요. 아무튼 확대를 하기 전에 얘를 빈칸으로 놓고 보는 게 더 낫습니다. 저는 그래요. 네. 함축의미가 워낙 어렵기 때문에 제가 좀 팁을 드리자면 저는 아예 그냥 빈칸처럼 놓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뭐 사실 뭐 지금처럼 단어가 여러분들 다 아는 단어 constantly도 알고 wearing도 알고 mask도 알아 라고 하면은 뭐 크게 어려움은 없을 수 있겠지만 아닐 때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솔직히 굉장히 추상적인 문구가 저 밑줄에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는 빈칸으로 둡니다. 자, 보기로 먼저 가실게요. 자, 일 번 보시면 뭐, 어, protecting our face from harmful external force입니다. 그러니까 그 완전 저 뭐야 있는 말을 갖다 쓴 거죠. 해로운 외적 요소, 외적인 힘으로부터 우리의 face, 얼굴을 보호하는 거예요. 전혀 전혀 쓸데없는 거죠. 사실 이제 뭐 왜 보호하겠어, 그지? 핵심 키워드만 잡아요. 네, protecting. 자, 그 다음에 이 번 performing on stage to show off our acting skill입니다. 여러분 show off에다가 밑줄. 자랑하다. 약간 약간 그런 거야. 허, 약간 뭐라 해야 되지? 허세 부리다? 어. 좀 약간, 약간 거들먹거리는 거지. Feeling confident by beating others in competition입니다. 경쟁에서 다른 사람들을 by 플러스 ing 뭐뭐 함으로써야 이김으로써 자신감을 느끼는 거. 그러면 confident 쓰세요. 자신감 있는. 와, 자꾸 걸려. 음. 그러면 사 번 doing completely the opposite of what others expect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정반대로 행동을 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예상한 것과는 아주 정반대로 뭐 하는 것, 그죠? 정반대만 좀 써드릴까요? 네, 하나씩 다 써드리고 있으니까요. 기대와 완전 정반대로 행동하는 거. 그 다음에 오 번 adjusting our behavior based on the social context given입니다. Given은 주어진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뭐 주어진 사회적 상황을 기반으로 우리의 행동을 고치는 것, 조정하는 것. Adjust 쓰세요. 조정.
Social context라고 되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사회적 맥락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냥 사회적 상황을 얘기해요. 알죠? 아, context 나올 때마다 너무 맥락이라고만 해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잠시만요. 자, 키워드 잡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rotect, show off, confident, opposite, adjusting 이렇게 정도 잡아주시고 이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잡는 키워드는 다를 수 있어요. 어. 여러분과 저와 다를 수 있는데 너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오늘도 딱 맞는 비율을 찾기가 정말 어렵네요. 어, 뭐 나쁘지 않아. 이렇게 갈게요. Over the centuries, various writers and thinkers looking at humans from an outside perspective have been struck by the theoretical quality of social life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솔직히 말해서 못 잡겠으면 안 잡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뒤에 얘가 나오잖아. 쌤, for example 없는데요? 봐봐요. 요 단어. 쓰세요. 인용구. 인용구. 왜 그러냐면 앞에가 너무 이렇게 장황하고 뭔가 너무 길고 뭔 소린지 모르겠다. 딱 안 들어온다. 그럼 뒤에 얘가 보통 나오거나 막 설명을 하거든요. 그럼 그 설명에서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선생님이니까 제가 조금 분석을 도와드리면 여러분 여기 잘 따라오세요. looking부터 여기 perspective까지 괄호. 그래서 저는 해야겠죠? 자, 보세요. Over the centuries. 끊어줘. 아니, 컴마 없는데요? 네, 컴마 없어도 끊어줘요. 그래야 주동을 발견하지, 니네가. 그지? Over the centuries. 수세기 동안, 수세기에 걸쳐서. 겁나 많은, 뭐, 작가들과 어, thinkers 누구예요? 생각하는 자, 사상가들입니다. 근데 얘네들이 뭐 하는 사람이었어? Looking at humans from an outside perspective. 뭐? 어떤 틀에 박힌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인간을 들여다보려는 다양한 작가들과 사상가들이 have been 피피 해왔어. 본동사 찾아주세요. 이모. 저 주말에 숙제 내는 거 아시죠? 네. 이거 또 끝나면 제가 삼 회에서 숙제 냅니다. 자, by the theoretical quality of social life예요. 사회적 삶의, 여러분, theoretical 별표. 극적인이라는 뜻이에요. 너무 중요해, 이 단어. 자, 쓰세요. 극적인. 바꿔요.
연극적인이란 뜻이에요. 어, 연극적인 그런 특질, 특질에 의해 어떻게 보면 약간 그렇게 딱 맞아왔다라는 거지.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 보시면 the famous quote expression this comes from Shakespeare. 유- 아주 유명한 인용구 이것을 나타내. 요 앞내용이야. 그지? 요 앞내용, 앞내용을 나타낸 인용구가 어디서 왔어요? 셰익스피어의 요 말에서 왔습니다. 자, 표시하세요. 근거. 이거 못 잡으면 이 문제 못 풀어요. 알죠? All the world is 원래 여기에 이거 되게 재밌는데 All the world is a stage. 여러분 이거 그냥 어 축약이에요. 어, 모든 세상은 stage 무대야. 그리고 all men and women players 모든 남성과 여성들 그냥 모든 인간들은 한낱 player 뭐 연극하는 사람들 극장 배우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좀 넘어가서 and one man in his time plays many parts. 그의 시대에서 한 사람은 많은 역할을 play 연기합니다. 쓰세요. 플레이를 연기하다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그러면 아, 이거는 항상 항상 내가 나는 가족에서는 어떤 역할, 사회에 나와서는 어떤 역할, 또 어디 가서는 어떤 역할, 이런 식으로 어떤 파트를 연극하는 하나의 배우일 뿐이라는 거예요. 한 번 더 나옵니다. 조금 제가 더 가볼게요. If the, 아니요. If the theater and actors were traditionally represented by the image of mask, writers such as Shakespeare and implying that all of us are blank 라고 보시면 돼요. 자, 만약에 어떤 극장과 배우들이 전통적으로 표현이 돼요. represented. 뭐에 의해서요? 마스크라는 이미지로 표현이 되면 우리 셰익스피어와 같은 작가들은 imply 별표. 그럼 제가 옆에서 쓸게요. 쓰세요. imply 암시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암시하다라는 단어는요, 뭔가를 넌지시 얘기하는 거예요. 넌지시 드러내는 거예요. 뭐 우리 모두는 blank예요. 뒷문장 가볼게요. Some people are better actors than others입니다. Than 부동. 몇몇 사람들은 다른 사람보다 더 잘난, 뭐 더 연기를 잘하는 actor일 뿐이에요. 여기 뒤에서도 나오죠. 자신의 어떤 적대적인 의도를 친근한 미소 뒤에 잘 숨겨요. 그죠? 이 이에고라는 사람이. 그러면 이게 뭐야? 아, 악역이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친절한 미소 뒤에 어떤 사악한 적대적인 의도를 잘 숨긴 역할을 한 거야. 그런 말은 잠시만요.
다시 한번 볼게요. 결국 우리가 지속적으로 마스크를 쓰고 있다는 건 뭐? 어, 그냥 내가 나한테 주어진 그런 환경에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내 행동을 다르게 조정하는 것 뿐이죠. 단어만 조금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조금 아까 방금 했는데, 아, 왜 자꾸. 자, 요거, 요 단어. 적대적이라는 뜻입니다. Intention도 써주세요. 의도. 그래서 그냥 음, 그 역할을 더 잘하는 것 뿐이야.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단어 두 개는 확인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